안녕하세요, 말랑이 여러분, 윤작가입니다. 오늘은 간식을 좀 만들려고 하는데요. 들기름에다가 떡을 구우면 되게 맛있대요. 그래서 떡을 굽는 김에 소세지도 같이 구워서 소떡소떡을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많을 것 같은데 다 구웁시다. 지금 동생도 있으니까 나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들기름에다 떡을 구울 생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얼마 전에 본 방송에서 들기름에 떡을 구우면 맛있다는 그 자막 한 줄을 보고 오늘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렇게 굽고 있습니다. 하나 먼저 먹어볼게요. 잘 익었나? 말랑말랑해졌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맛있어. 떡에 소세지 냄새가 배는 게 싫어서 떡을 먼저 굽고 그 다음에 소세지를 굽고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엄청 고소한 냄새가 많이 나요. 아까 소세지를 조금 오래 냅뒀더니 살짝 이렇게 탄 데가 있는데 그건 그것대로 맛있으니까 잘 먹겠습니다. 일단 떡을 먼저 먹어볼까요? 맛있겠다. 저 초등학교 다닐 때 떡꼬치 엄청 좋아했거든요. 그거 먹는 기분이 나서 지금 너무 신나요. 사실 저도 꼬치에 꽂으려고 했는데 어차피 뽑아서 먹을 거 귀찮기도 하고 일단 집에 꼬치가 없었어요. 이거 케첩이랑 불닭소스 섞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모양도 뭔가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너무 맛있어. 이거 들기름에 구운 떡이 더 맛있어요. 이거 소세지보다. 이 양념이랑 얘가 되게 잘 어울려요. 제가 기대한 것보다 너무 맛있어서 매우 행복합니다. 이거 찍어 먹을 때마다 진짜 행복해진다. 얘가 양념이 좀 진해서 조금만 찍어도 떡볶이 <laughs> 먹는 기분이 나요. 소세지는 그냥 안 찍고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떡 절반 정도만 쓰고 나머지는 동생한테 소떡소떡 해먹으라고 줬는데 소세지를 구워 먹으라고 했는데 역시 전자레인지에 데피고 있더라고요. <laughs> 동생은 요리를 막 이렇게 본격적으로 하는 건 좀 귀찮아하는 것 같아요. 저는 겉에 이렇게 구워진 느낌을 좋아해서 전자레인지로 요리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이게 겉에가 좀 건조하고 바삭바삭하고 안에가 촉촉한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어. 다음부터 떡은 무조건 들기름에 구워 먹겠습니다. 어릴 때 도시락 같은 거 싸면은 이렇게 칼집 예쁘게 내진 소세지 들어있으면 그렇게 행복하더라고요. 근데 앞접시는 괜히 가져왔다. 이번엔 딱히 덜어 먹을 게 없어서 카메라 고도를 좀 바꿀게요.
네, 앞접시를 빼고 귀여운 고양이 데려왔어요.
이거 진짜 떡꼬치 기분 나서 너무 좋네요. 떡꼬치의 느낌. 너무 맛있어. 케첩은 왜 이렇게 맛있을까요? 제가 원래 토마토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약간 매콤한 거랑 섞여있는 케첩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까부터 우리 자두가 소세지 냄새에 반해가지고 호두는 사람 음식에 관심이 별로 없는데 자두는 식탐도 많고 사람 음식 이렇게 육류, 고기 종류 냄새 맡으면 난리가 나요. 그리고 해산물도 좋아해요. 자두가 저번에 제가 간 하나도 안 하고 익히기만 한 새우라서 괜찮을 것 같아서 조금 줘봤더니 난리가 난 거예요. <laughs> 엄청 잘 먹더라고요. 근데 새우는 그때 간을 아예 안 한 거라서 담백한 거니까 그냥 줬는데 이런 소세지류는 가공식품이라 많이 짠맛이 나니까 고양이한테 안 좋을 것 같아서 이런 거는 그래도 주지 않고 있어요.
들기름에 구운 거라 이것만 먹어도 맛있는데 케첩이랑 섞이면 좀 이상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되게 맛있어요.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맛은 새콤달콤한 묘한 조합이네요. 이 소스는 지금 어떤 맛이냐면 서양식 레스토랑 가보면 칠리 소스 주잖아요. 그거에 조금 더 한국적인 맛? 시중에서 파는 소세지들 보면은 이렇게 엄청 큰 덩어리 애들이 있고 조그만 애들 있잖아요. 저는 큰 덩어리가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좀 더 고기 질감이 씹힌다고 해야 되나? 저는 이거 간식이라 이렇게 먹는 거지 평소에 야채를 많이 먹습니다. 사실 여기 양배추 샐러드 하나 할까 했는데 집에 있는 양배추가 조금 시들시들해서 포기했어요. 어릴 때는 야채 엄청 싫어했는데 지금은 고기 같은 거 먹을 때 피망 같은 거 없고 이러면은 피망, 파프리카, 당근 이런 거 없으면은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음식에 약간 초록색 빠지면은 되게 허전한 기분이 들어요, 저는. 저 뭐 먹을 때 음료수 진짜 안 마시지 않아요? 거의 항상 마지막에 한 번에 마시잖아요. 이렇게 뭐 먹을 때 마실 게 계속 들어가면은 금방 배가 부르고 소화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저는 먹을 거 다 먹고 그 다음에 이걸 먹는 걸 좋아해요. 근데 소세지가 좀 짭짤해서 떡이랑 입에 같이 들어갔을 때 간이 딱 맞네요. 약간 얘가 떡이 약간 밥 대신이라고 할까? 그래서 그런 소떡소떡 조합이 생겼나 봐요. 얘만 먹으면 짜고 얘만 먹으면 솔직히 조금 싱거울 수 있으니까 둘이 같이 먹으라고. 얘랑 얘랑 반씩 먹으면 되겠다. 피규어 예전에는 진짜 좋아서 모았는데 요즘에 시장조사 때문에 모으거든요. 그래서 시장조사가 아니면 안 사는 피규어도 있는데 이렇게 고양이 피규어들은 제가 잘 못 지나치고 <laughs> 계속 욕심이 나서 계속 사고 있어요. 마지막 하나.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맛있는 걸로 돌아올게요. 안녕.